도 좀 부실하고 뼈도 조금 약해요. 넘어지기만 해도 골절이에요. 그래서 저는 보험금을 조금 자주 타는 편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보험을 잘 세팅을 해놨죠. 그래서 아실리를 만나기 전에 제 직업은 보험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일단 제 거부터 좀 튼튼하게 해놓으려고. 그래서 넘어지기만 하면 뼈 부러지고, 그리고 콩팥의 기능이 이 노폐물을 걸러내서 소변으로 배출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 기능을 잘 못해요. 소변으로 배출을 하는 게 아니라 체내에 흡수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독이 돼요. 독이 돼서 염증으로 이제 변해서 이제 이 양 옆으로 이제 통증으로 와요. 그러니까 신우신염 들어보셨죠? 신우신염이 양쪽으로 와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한쪽만 와서 통증이 한쪽으로만 온다는데 저는 양쪽으로 와서 그러니까 걸어다니지도 못할 만큼 그런 식으로 와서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입원을 해요. 그랬던 제가 이제 아실리를 만난 거죠. 그리고 그랬던 저에게 또 악재가 찾아와요. 작년에 막 한참 막 미세먼지랑 막 모래바람 부를 때 제 눈에 또 모래알갱이가 들어가요. 근데 시골은 잘못된 게 꼭 처방을 눈이 아프다고 병원을 가면 그냥 자세하게 그냥 좀 봐주면 괜찮을 텐데 무조건 결막염이래요. 배 아파서 가면 장염이고 눈 아파서 가면 결막염이고, 결막염으로 진단을 받고 2주 동안 치료를 받았는데 눈이 낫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큰 병원으로 갔는데 큰 병원에서 하는 말이 눈 스크래치가 나서 그냥 그것만 긁어냈으면 됐는데 잘못 치료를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한쪽 눈이, 오른쪽 눈이 시력도 떨어지고 난시까지 온 거였어요. 근데 이거를 뭐 병원이랑 상대로 싸워봤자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제 운명이다 생각하고 그냥 받아들였죠. 그래서 그냥 일만 열심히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저한테 남녀 두 분이 찾아와요. 밤에. 그분이 이제 제가 지금은 현재 스폰서님이라고 부르죠. 근데 찾아오셔서 저한테 컵에다가 보라색 물을 따라주시더라고요. 먹어보라고. 저한테 제 몸에 딱 맞는 물이라고 한번 먹어보라고. 근데 제가 애들 입맛이라 맛없는 건 잘 안 먹거든요. 근데 먹어보니까 이게 블루베리 맛도 아니고 조금 신맛도 나고 단맛도 나고 좀 맛있더라고요. 좀 먹을만해서 한 잔 더 달라고 해서 한 잔 더 먹었거든요. 기억나세요, 스폰서님?
그래서 맛있게 먹었어요. 먹었는데 이 스폰서님이 제 몸을 알아요. 심장도 안 좋고 뼈도 잘 부러지고 안 좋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스폰서님이 저한테 딱 그 한마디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네 몸을 아니까 나만 믿고 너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거 먹으면 너 몸 좋아질 거야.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워낙 이현정 스폰서님을 좀 믿는 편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날따라 엄청 바빴거든요. 자세한 설명을 듣기에는 시간이 조금 애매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카드부터 드렸어요. 카드 드리고 알아서 해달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결제부터 한 거죠. 근데 결제 금액이 이제 조금 크더라고요. 깜짝 놀랐죠. 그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저도. 그리고 나서 이제 택배가 와서 이제 나름대로 순서대로 막 적고 아침에 어떻게 먹어야 될지 이제 나름 냉장고에다 붙여놓고, 저 처음이에요. 이렇게 순서대로 냉장고에다 붙여놓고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저도 살고자 하는 마음이 커서 그랬는지 몰라도, 아니면 금액이 커서 이렇게 먹고자 하는 마음이 컸는지는 몰라도 진짜 1번, 2번, 3번, 4번 저 이렇게 한 막 몇 달 동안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꾸준하게 먹었는데 어느 날 고객님이 제 얼굴을 보더니 놀라시는 거예요. 아, 유 팀장, 얼굴이 이제 안 붓네? 그리고 왜 이렇게 피부가 좋아졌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몰랐거든요. 저는 잘 몰라요, 솔직히. 맨날 이렇게 지내던 사람은 모르는데 저를 우연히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시는 분들은 저를 보고 느끼시더라고요. 붓기도 빠지고, 솔직히 이런 말 제 입으로 하면 좀 그런데 이뻐졌다고. 제가 다크서클 있잖아요. 제가 일만 하면 조금 미친년 소리를 들어요. 일만 하면 조금 미쳐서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잠도 조금 부족한 채로 일만 하면 일에 중독돼가지고 살다 보니까 다크서클이요. 사람들이 놀려요. 막 턱에 빠지게 생겼다고, 다크서클이. 근데 제 고객이 다크서클도 없어지고 피부도 엄청 막 뽀송뽀송하고 이뻐졌다는 거예요, 저보고. 그래서 저도 살포시 거울 가서 봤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이뻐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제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했는데 제가 못 느끼고 있었던 거였어요. 제가 소변을 잘 못 본다 그랬잖아요. 남들이 예를 들어서 소변을 이제 화장실을 5번을 가면 저는 2번 정도밖에 못 갔었거든요. 근데 소변량이 저도 한 5번은 아니더라도 한 4번 정도 가고, 그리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이렇게 보면 목걸이 같은 거를 잘 못했었거든요. 지금도 안 하지만 안 해버릇해서 안 하는 건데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부어서 이 손이 이렇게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 액세서리를 하면 이게 안 되니까 너무 아파요, 아침에. 그래서 안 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가벼워진 거예요. 붓지도 않고. 그리고 밤에, 중요한 건 밤에 제가 양아치가 돼버려요. 뭔 말이냐면 발이 부으니까 발이요, 평발이 돼버려요. 저녁에는. 또 부어버리니까 신발을 꺾어 신어요. 발이 너무 아프니까. 그러니까 꺾어 신으니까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닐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모습을 사람들이 보면 진짜 안 좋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맨날 너 양아치냐? 맨날 이렇게 저한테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 모습도 사라지고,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너무 좋아진 거예요. 아, 진짜 이거 좋아졌네? 생각해보니까 이제, 아, 내가 왜 이렇게 좋아졌을까? 아, 이걸 한번 공부 좀 해봐야 되겠는데? 그래서 제가 공부를 했어요. 어떤 성분 때문에 이렇게 좋아졌는지. 그래서 제가 여기 그 퍼플 부스트 보면, 제가 퍼플 부스트는 진짜 맛있어서 이게 좋아서 갖고 다니는 게 아니라 맛있어가지고 늘 갖고 다녔었거든요. 사무실 갈 때도 물에 타가지고 갖고 가고. 근데 이 습관적으로 먹었던 게 왜 나를 변화시킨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봤어요. 이게 뭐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인터넷 검색을 하고. 왜냐면 그 책자에 나와 있는 대로 보면 뭐 책자는 솔직히 회사가 좋은 대로만 써놓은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솔직히 못 믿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다 성분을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거기에 보면 마테는 뭐 이제 노폐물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마키베리는 히비스커스 안에 들어있는 칼륨은 불필요한 나트륨을 이렇게 걸러, 그러니까 소변으로 빼주는 역할을 하고, 그러니까 제 몸에 불필요한 나트륨을 빼주니까 붓기를 빼주는 역할을 해서 제가 붓기가 빠진 거고, 그러니까 하나하나 틀이 맞춰지더라고요. 그리고 과라나는 그 씨앗 추출물에 들어있는 게 염증도 그렇고 부종, 그리고 관절염, 그런 것도 완화가 된다고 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퍼즐이 하나씩 하나씩 맞춰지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아세요? 그 과라나 추출물에 남자들한테 엄청 좋더라고요. 성기능 완화에 뭐 강화에 뭐 그렇더라고요. 되게 좋더라고요. 보니까 남편들한테 먹이면 아마 아기가 한 명은 더 생길 수도 있고 하여튼 하나하나 찾아보니까 그런 식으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아까 설명해 주신 거 호모시스테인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아까 뭐 새로운 성분이 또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저 희망을 찾았어요. 제가 관절염이 되게 심하거든요. 제가 되도록이면 3보 이상 안 걸어요. 그런데 이제 새로운 성분 들어가는 거 보고 아, 이제 내가 등산도 갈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이 생겼어요. 그리고 제가 이 아실리를 만난 게 진짜 운명이고 기회이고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한 만큼 이제 목표를 갖고 목표를 가졌으면은 목표를 세분화하고 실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달 목표 7월 31일까지 직급 도전을 할 생각이에요. 7월 31일까지 펄 달성을 할 거예요. 저는 무조건 펄 달성을 해서 이 소중한 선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실리가. 이 소중한 선물 저 혼자만 간직하지 않고 이 소중한 선물을 또 다른 파트너에게 나눠줄 수 있는 아실리의 사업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소중한 제품 참여해 주신 우리 유병남 사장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